꿈에서는 오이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오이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재물의 획득이나 결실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태몽, 성적인 욕망이나 불만, 소망, 일거리, 작품, 거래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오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를 보는 꿈. 늙은 오이를 보는 꿈. 오이가 덩굴에 열리는 꿈. 오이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꿈. 오이나무 등 길쭉한 채소를 보는 꿈. 오이가 줄기 위에 툭 솟아있는 것을 보는 꿈. 온실 안의 오이가 푸르게 빛이 나고 윤이 나는 꿈. 오이 넝쿨이 지주목을 타고 위로 올라가는 꿈. 오이 줄거리를 보는 꿈. 오이꽃이 활짝 피어있는 꿈. 썩은 오이를 보는 꿈. 오이를 바구니 가득 한아름 따는 꿈. 구부정하거나 늙은 오이를 한 개 따온 꿈. 오이밭에서 푸른 오이 두 개를 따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꿈. 오이를 사는 꿈. 시장이나 백화점에서 물건과 반찬거리로 오이를 보는 꿈.
많은 오이를 받는 꿈. 오이가 가득 담겨있는 꿈. 광주리 안에 오이가 가득 담겨져 있는 꿈. 싱싱한 오이를 먹는 꿈. 오이를 아삭아삭 깨물어 먹는 꿈. 오이나 참외가 주렁주렁 열렸는데 그 중에 한두 개를 따먹는 꿈. 오이씨를 먹는 꿈. 다른 사람이 오이를 줘서 먹는 꿈. 오이를 나눠 먹는 꿈. 우물에 싱싱해 보이는 오이가 둥둥 떠있는 꿈. 맑은 물에 둥둥 떠있는 오이를 건져내는 꿈. 오이를 맑은 물에 깨끗이 씻는 꿈. 오이로 김치를 담그는 꿈. 오이로 만든 요리를 보는 꿈. 오이밭에 거름을 주는 꿈. 자신이 오이를 파는 꿈. 오이의 모습이 변형되거나 뱀으로 변형되는 꿈. 뱀이 큰 오이를 감고 있는 꿈.
지금까지 오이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